자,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해 주세요. A도 양수고 B도 양수예요. 아우, 내가 너를 A라고 놓을게. 내가 너를 B라고 놓을게. A와 B의 대소를 비교해 달라는 거야. 그러면 A, B가 양수기 때문에 large A 나도 양수가 될 것이고 large B인 나도 양수가 될 것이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우리 둘 다 양수야. 둘 다 양수인 상태에서 A와 B에 대한 대소를 비교해달라고? 근데 나도 근호가 있고 나도 뭐가 있어? 근호가 있어. 아, 그러니까 뭐를 이용하자? 제곱의 차를 이용해보자. 제곱의 차. 나예요. 홀롤로 A제곱이 뭐냐? 나를 제곱해주세요. 나를 제곱하게 되면 4분의 분모를 제곱하면 4, 분자를 제곱하게 되면 A 플러스 B 더하기 2 루트 AB 이렇게 써주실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부분이 무슨 제곱? A의 제곱이요. 그쵸? 나 거기서 뺄 거예요. 뺄 거예요. 뺄 거예요. 가로를 쳐주시고 B제곱의 값을 빼겠습니다. 나를 제곱해 주세요. 나를 제곱하게 되면 뭐가 돼요? 2분의 A 플러스 B가 돼요. 이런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내가 결국 무슨 제곱이다? B제곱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그러고 나면 자, 나는 같습니다. 자, 어떻게 갈 거냐? 통분이 들어갈 거예요. 나 뭐 해줄 거라고? 통분해 줄 거예요. 분모를 뭐로? 4로 바꾸겠습니다. 분모를 4. 그쵸? 자, 그러면 여기 분모 분자에 똑같이 2씩 곱하면 될 테니 그럼 분모는 4로 맞춰질 테니 통분을 하게 되면 자, A에서 2A를 뺍니다. 그럼 마이너스 A요. 자, B에서 2B를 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B요. 그런 다음에 여기 플러스 2루트 AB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나예요. 다시 4분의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시면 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2루트 AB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렇죠? 그러면 자, 나야 다시 4분의 마이너스 그대로 냅두신 상태에서 이쪽 부분을 우리는 완전 제곱식에 의하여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자, 그러고 나면 내가 요 부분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 제곱이었는데, 맞아? 나는 실수의 뭐야? 제곱이야. 내가 뭐라고? 실수의 제곱이야. 실수의 제곱은 항상 뭐보다 크거나 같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치? 그러면 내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여긴 4 있고 근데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있어. 그럼 결론은 뭐겠니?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마이너스 붙였어. 그러니까 0보다 뭐해? 작거나 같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됐어요? 그럼 결론은 뭐야? 결론은 자, 제곱의 차 a제곱에서 b제곱을 지금 뺐는데, 맞아? 그 결론이 0보다 뭐해? 작거나 같았어. 그치? 그러면 a제곱은 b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은 것이고 a, b 둘 다 양수였기 때문에 a는 b보다는 뭐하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지. 그쵸? 자, 이때 등호는 언제 성립해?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이 등호는 여기 등호가 언제 성립해? 묻는 거니까 등호는 얘가 결국 뭐가 될 때야? 빵이 될 때야. 얘가 빵이 된다는 건 루트 a와 루트 b가 뭐 할 때? 같을 때. 그러니까 등호는 루트 a와 루트 b가 같을 때. 즉 a도 양수 b도 양수라고 했으니 a와 b가 같을 때, 맞아? 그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지. 결론이 뭐였다고? a는 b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나예요. 나는 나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야기였겠지.